네, 오늘 그러면은 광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광고할 게임 헤븐번즈레드 한번 시작해볼게요. 이게 모바일판도 있고 스팀판도 있고 하니까 뭐 자기가 주로 하는 기기가 뭔지 따라가지고 정해서 하면 될 것 같고, 저는 오늘 스팀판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해볼 게임 헤븐번즈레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のように本基地は学校とし ての体制が整っています。
학교와 같은 외관하고 있습니다.
やたら長いよな。
얘기나 해볼까?
すごい才能を持った人たちが集められてんだろ。
얘네들은 그럼 모르는 사이인데 처음 만난 거야?
それ だけで ここに来れないと思うけどな。
과거 전설의 로커였다. 스카우트를 받아 이곳에 오게 되었다.
あたしかい？ あたしは泉ってんだ。
과거 천재 해커 집단의 일원.
全員防衛体制。
응? 뭐야 이거?
なんだ。おいおい、戦争なんて経験したことないぞ。
와, 인게임 모델링 괜찮은데?
すぐにブリーフィングを行う。
전투 시스템이 따로 있는 거죠?
よ く指示とサポートをす る。では出撃。
오자마자 전투 시키는 거야? 괜찮나 이거? 야 뭐야, 진짜 정말 그 자체인데? 배경 모임? 벌레?
あれがあなたたちの敵、キャンサーよ。
괴물?
セラフィムコードを 口にすればいいだけ。
수첩을 높이 들고 세라핌 코드를 말하면 각자의 세라프가 너희 앞으로 내려올 거다.
それ ぞれのセラフがあなた たちのもとに舞い 降りるわ。
그러니까 전용 무기가 딱 배정이 되나 보네.
私のセラフィムコードは
나의 전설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얜 딱 봐도 악기 같은 거 나올 것 같냐?
なんだよ、そのクソダサいセラフィムコー
아니네. 칼? 1단계 게이지 DP를 깎아보세요. 파란색? 이걸 깎으면은 스턴 상태 아군 턴이 되면 SP가 2 회복됩니다. 적 전체 공격이네. DP 공격 시 추뎀 있고. 야, 너무 센 거 아니야?
ド。筋はいいわね。
한 명 늘어났어. 뭐야. DP가 낮은 멤버를 후방으로 옮겨 적의 공격을 피하세요. 히트수에 따라 overdrive가 쌓이고 해당 게이지가 쌓이면 특수 모드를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타겟한 다음에 공격.
当たれ。もらった。
어이씨. 발동되면 공격력과 SP가 한 번에 증가하여 보너스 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야, 한 방에까지네?
わしの獲物が。
하나 잡았고. 아, 뭔지 알겠다 이제. 그럼 이제 얘로 바꿔서 이 친구로 HP 공격을 해서 마무리.
こいつはなんか手応えがある。
스탯이 또 따로 있네요.
そこからキャンサーと呼ばれているわ。
진짜 암세포네. <laughs> 개보단 개스키야끼지.
それもカニ好きがいい。
야, 광기가 올랐어. 이거 선택지에 따라 가지고 달라?
頭おかしい やつみたいになるぞ。
아니 엔딩도 다르다고? 이제 튜토리얼 끝이에요? 나카무라 유리 확정 10연뽑 10일간 로그인했을 때 엔젤비트 콜라보? 저 엔젤비트 캐릭이 나오는 건가 보네. 지금은 그럼 뭘 뽑아야 되는 거예요? 무료 돌로는? 어? 이거는 잠깐만, 이건 20연차 주는 거 아니야? 어? 무식이 하나 뜬 거 같은데? 마지막 거가 떴네.
누구냐?
こんな綺麗 な夜は。
이렇게 아름다운 달밤에는 검의 비가 내리지.
剣の雨が降るぞ。
카야모리 루카. 뭐야, 루카인데? 지금 주인공 아니야? 망이라고? 아, 근데 좀 에바긴 하네. 누구누구누구누구라 그랬지? 유효가? 세이라 타마? 세이라 하이.
派手なの行くからあとは頼ん
뭐냐? 꽝 3대장이라고? 그냥 50뽑 하는 건 별로야? 50뽑 해가지고 개사기 따닥 나올 수도 없나? 한정 뽑기 해서 무지개가 딱 나오면서 애들아. 하지만 이번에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あたしはさ、どう？
마지막으로 갈게요.
とは頼んだぜ。
멋들어진 거 하나 갈 테니까 뒤는 부탁한대. 아 진짜 너 왜 그래? <laughs> 아 진짜. 아니 12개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저게 두 번 나오냐. 아니야 얘들아, 그냥 하자. 그냥 하고 콜라보 뽑기에서 한 개 정도 괜찮은 거 먹고 가자. 10연차인데 4개 정도 나오는 거 아니야? 4개가 근데 다 안 좋은 거면 그냥 가야 되나? 아 진짜. 심지어 2개는 중복이야? 무지개를 어떻게 이렇게 못 뽑냐고요? <laughs> 그러게요.
こんな攻撃はどう？
어?
はい。
뭐야? 이쁘긴 한데. 그럼 이제 한정캐 뽑아가지고 바로 시작하면 되나? 아 왔다. 그치 이거지.
この私が
어잉? 유이나 예슴? 2tier네.
ガードスキル、ハンドソニック、バージョン31。
가드 핸드소닉 뭐임? 오! 어? 나 이 정도 만족하는데? 더 해도 이거보다 잘 뽑을 자신은 없어. 그럼 이제 남은 재화로 계속 뽑으면 돼요? 아, 2연속은 좀 힘들긴 해. 어, 뭐야 이거? 아니 여자애들만 나오는 게임 아니야? 아니 암컷 픽둘로 같은 거 두 개 나올 확률 진짜 희귀하지 않냐? 어? 또 떴어. 아니 왜 이렇게 잘 떠? 여기에선 나도 행복한 건가?
秘伝の
어? 얘 써? 어? 1tier다. 티어 필요해. 야, 내가 이 정도 운이면 너네도 쌉 가능이야. 간다. 확정이거든요, 스알. 오! 드디어 내 집을 찾았다. 행복한 게임이야.
カリーニャってのはね、
누구냐 넌? 2tier. 어? 변신이야. 3개 나온 거야 그러면? 미나세 스모모? 3tier. 이 자물쇠를 열게 만드는구나.
この鍵を 開けさせちゃったね。
누구냐 너는? 또 3tier니? 2tier네요. <laughs> 야, 오늘 아니 씨발 존나 많이 뽑긴 했네. 이 중에 세 줄이 애매한 애들이라 그렇지 많이 나오긴 했네. 2, 3tier 사냥꾼. 근데 솔직히 경쟁이 없는 상황에서 그냥 스토리만 밀 줄 알면 되지. 최애캐 하나 정해가지고. 그죠? 이벤트는 뭐야 근데?
우와, 엔젤비트 예전에 막 보셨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것도 관심이 있겠네. 스토리를 보면 이제 이런 것도 열리는구나. 내가 지금 1장을 클리어 안 했으니까 클리어하면 얘네가 열리고, 얘는 언제 열리는 거야? 1장에 6일? 오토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초급은 좀 살짝
行くぞ。
아닌 것 같은데. 아, 이런 식으로 알아서 뭐야, 순서도 바꿔서 하네? 야, 나 너무 강해져 버렸는데? 그럼 이 레벨이면 어디까지 프리 패스지? 네, 포기 누르면 되나? 오토를 키고 풀, 이렇게 진행하면 되나, 아레나는? 아니, 타마가 너무 센데? 이걸 누르고 그냥 게임을 끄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플레이? 아, 이 상태에서 게임 종료 누르면 돼요? 그럼 이제 8시간까지 자동으로 돌아가고, 약간 이거는 살짝 방치형 게임 요소가 조금 있네요. 몇 시간까지 늘어나? 높아지면은? 28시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넉넉히 하다가 벌써 8시 반이네. 오늘 한 헤븐번즈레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모바일로 하셔도 되고 PC로 자주 하시는 분들은 스팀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또 이게 출시의 기념으로 연속 로그인 하면은 스알 같은 거 주니까 열심히 하시면 또 퍼주는 것도 많고, 원래 런칭했을 때가 제일 해자기는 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랍니다.